아, 요새 호두 때문에 청설모가 나오니까 진짜 아침마다 나와서 저기서 보초 쓰고 있는 거예요. 오늘 밑으로 가자. 날이 많이 시원하네요, 오늘은. 낮에도 그냥 선풍기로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아, 근데 이제 움직이면 덥긴 더운데 기온이 떨어지는 게 느껴져요. 옳지. 감사합니다 해. 요, 요리 따라가다 보면 여기 잎이 말랐잖아요.
음. 음.
요런 거 수확해서 드시면 돼요.
요거네.
예, 예. 음. 너네 집이야?
장난 아니네, 니가.
<laughs> 예. 누가 까주시면 얼른 받아야 돼. 다음에 또 올게요. 그래. 밖에 너무 이상하게 생겼네. 너무 이제 더우니까 풀도 다 이제 가려고 그랬는데 지난주에 태풍 오고 비 오고 약간 이러니까 다시 얘네들이 좀비처럼 살아나가지고 갑자기 또 훅 자라는 거예요. 추석이 가까이 오니까 제 채널 이제 약간 성수기예요. <laughs> 이게 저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하고 싶은데 이게 제가 원하는데 딱딱 들어오는 건 아니다 보니까 연속으로 조금 광고 영상이 나가는 거긴 한데 좀 이해를 해주세요. <laughs> 이게 유튜브 수익으로는 약간 조금 부족하긴 해요. 아직 제가 능력이 좀 부족해서 구독자가 또 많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아 제가 뭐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싶다 이런 건 아닌데 이게 약간 애들하고 생활하고 저축하는데 약간 빠듯하거든요, 사실. 지난번에 어떤 이제 구독자님이 뭐 친구가 추천을 해가지고 영상을 보러 왔는데 그때가 아마 설날쯤이었을 거예요. 친구 추천해서 왔는데 광고 영상만 나온다고 약간 실망하셨다는 댓글을 달아, 달아놓으셨더라고요. 요 몇 주 동안 조금 이제 구독자들이 다른 때보다 좀 많아졌는데 이게 새로 오신 분들은 제가 막 광고만 맨날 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약간 이렇게 제발 저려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프리랜서라는 게 일이 있을 때는 일이 막 많다가 없을 때도 없고 약간 이렇다 보니까 갑자기? 어, 무서워. 뭐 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니야, 뱀 안 들어왔지? 아니야, 왜? 저기 틈을 보고 자꾸. 어, 거기를 보고 진짜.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어, 순재 이봐. 아무것도 없네. 아, 우리 순지가 그냥 그런 게 아닌데. 아, 저번에도 순지가 뱀 한번 발견했었거든. 이게 한 점씩 올리면 돼. 엄마 쓰레기. 줍줍. 에이, 너무 울퉁불퉁하다. 오, 좋다. <laughs> 가자. 야, 카메라도 들고 와. 어. 엄마. 아야, 미안. 아야. 이거는 얘도 벌레 먹었어요. 근데 얘는 얘처럼 상태가 안 이상한데. 아, 벌레는 아닌데. 오, 벌레 나갔나? 이게 벌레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여기 안에 공기가 들어가면서 다 썩은 것 같아요. 날씨가 더우니까. 아, 파장은 손으로 그냥 썰어야 되겠어요. 너무 갈렸다. 조절이 잘 안 되네. 아침은 간단하게. 굶을까도 생각했는데 고기 많이 먹으려고. 근데 너무 배고파도 또 많이 못 먹거든요. 아.
있고 저는 이제 무죄 그래서 일품진로. 하는 게 지금 받아들이고 있어요.
아, 왜 이렇게 호박 따는 걸 시기를 자꾸 놓치지? 한 요만할 때 봐가지고 아, 이, 삼 일 있다가 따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가면 이렇게 커져 있는 거야. 아, 이거는 살짝 익혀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하려고. 네, 물에 삶으면 맛있는 맛이 다 빠질 것 같아가지고. 아우, 다행이다. 살짝 잘라놨다가 요 끈적끈적한 거 좀 마르고 나면 양념하면 더 맛있대요. 아, 너무 쪘는데? 아, 근데 왜 햇빛이 나냐? 그러니까 돌이 잘 안 식어서 좋은데 열을 올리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미리 해가지고 이제 소독도 좀 하고. 오.
두 개를 못 버티네. 어, 두꺼운 걸 넣어가지고 이렇게 받쳐줄 수 있게 해야 되겠어. 비 오는 거 아니겠지? 이 맛있는 거 먹으려 해도 노력이들. 노력이. 아, 살큼 해야 되는데 살큼. 그나마 이게 약간 늙어가지고 좀 세니까 이 버틴 거지. 갖다 애호박이었으면 다 질컥질컥 해져가지고 제대로 하지도 못했어. 설탕 이분의 일 스푼, 소금 한 꼬집. <laughs> 순디 할아버지 할머니. 어, 엄마 차 위로 올려라. 택배 왔다, 택배. <laughs> 순디 고긴 거 알겠어? 간장. 뭐 하는 것도 없는데 되게 정신이 없다. 소고기 와사비죠. 아이고야. 옳지. 기가 막히게 한다니. 되게 예뻐요.
안동, 안동이라 놓게네.
와, 어. 이름도 양반 세트, 선비 세트 뭐 이래. 양반 세트가 제일 비싸고. 오, 짠.
어. 그것도 뭐 하나 있는데.
어? 아, 이게 여러분 지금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이백 그램 그 선물로, 예, 더 추가로 주거든요.
어, 고기.
이거 순디 주면 되겠다. <laughs> 순디야, 이거 니 거. <laughs> 좋지?
어, 순지, 뭐다고, 무슨, 무슨 부위고?
순디도 줘. 몰라, 거기 적혀 있을걸. 양지. 이게 안동에서 삼십 년 동안 그 한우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하시는 거고, 이게 공장형으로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칠십 세트만 판매하고 끝이에요. 그리고 날짜 지정해가지고.
똑같네?
아니, 다르지. 봐, 부위가 다르잖아.
응, 응.
이 순디 거.
어, 이거.
어, 이것도 양지다. <laughs> 이게 여러분 냉동으로 오는 게 아니라 이게 전체가 다 보냉 시스템이어가지고 이렇게 냉장고로 엄청 싱싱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우와. 한우 투뿔인데 투뿔도 또 등급이 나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이게 여러분 여기 고기 아래에도 이렇게 아이스팩이 다 돼 있어 와요. 오. <laughs> 이제 한 점씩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보자.
우와, 엄마 이거 봐.
좋은 기라.
아, 너무 빨리 뒤집어. 아빠, 고기 뭐 어떻게 익혀? 살짝만 익으면 돼? 엄마 먹어봐, 얼른.
난 되게 기라.
어떻노?
소고기 맛이지.
응. 이거 다른 부위. 어, 내가 잘라줄게.
응, 뭐라?
순디 거.
아유, 벌써 뚜이가 왔다.
<laughs> 왜?
참.
기다려, 식어야 돼. 자, 엄마. 앉아서 먹어, 내가 구워줄게.
아니. 아니, 너도 뭐.
알았어. 이백 그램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순디가.
서비스, 서비스 안 주시고서 돈이 안 주지. 아이, 쑥 같은 뭐다.
<laughs> 아, 위에 식였어.
<laughs> 그래, 한 번씩이나 줘.
아, 저 정도 먹어야지 순디가 무게가 있는데.
진짜 돌,
아빠가 마트에서 그걸 사갖고 왔어야지.
돌이 한창 굴.
또 내가 한우 먹는다고 얘기했잖아. 음, 어, 부드러워.
음, 날 난다. 다그랑 다그랑 난다.
한우의 맛을 알아버렸어.
아, 조금 좀. 안 되면 원래 뭐, 난방가가 있어가지고, 먹으면은 음식이 튀는데 뭐.
그렇지. 아우, 순디야, 너 이백 그램에 먹었잖아.
너무 그,
알았어, 나 먹을 거야.
야,
잘 먹고 있어. 자,
음,
내 거 너 먹어.
있잖아.
음, 육즙이 팡팡 터진다.
연하고.
음. 자, 이제 이거 올릴게. 대망에. 빰빰 빠바밤. 우. 순디야, 이거 순디 넣어줄게.
아이고,
<laughs> 오, 오, 엄마 이거 봐. 오, 이 돌이 딱 좋네. 두께도 그렇고. 그래서 엄마도 한, 한 점 먹어봐. 이건 부위가 다르잖아. 음, 맛있어.
이게 외국 사람들이 우리 한우 고기 먹고 환장하는 거 아이가?
육즙이 막.
육즙 빵빵 터지나?
음.
아무지도 않아 말이었어.
순디죠.
아이고, 참, 뭐, 대고 순지다.
아, 그럼 이거 어떡해.
너무가 너는 안 먹잖아.
아, 나 배불러.
아이고, 참, 순디 호강이다. 참.
아까 바람이 부니까 낙엽이 떨어진다. 엄마야. 와.
이거는 갖고 가서 먹고. 오! 우와.
좋다, 오라. 음. 아, 또 달라.
이거 해라. 잘 가. 잠깐만 돌고 오자. 알았지? 너 많이 먹었으니까. 지금 일곱 시밖에 안 되는데 엄청 어두워요. 해가 너무 많이 짧아졌어. 네, 아침입니다. <laughs> 하루의 마무리와 시작이 순디 산책이네요. 어제 순디가 어리둥절해 하더라고요. 어, 왜 벌써 집에 가지? 약간 이러면.
안 덥잖아. 아유, 니 오늘 대구 덥다 그래 이러는데.
<laughs> 오랜만에 멀리까지 왔네요. 저도 너무 안 걸은 것 같아가지고. 봄이랑 터치하고 가자 이제 집에. <laughs> 아, 근데 또 강아지 들어왔다고요?
그럼, 예. 응.
어떡해. 키우지도 않으실 거면서 왜 자꾸 입양을 하시지?
아니, 그러니까.
봄이는 여기 아래 동네 살아요. 너무 늦게 왔지? <laughs> 날씨가 선선하니까 좀 많이 걷게 됐어요. 어제 단호박 새로 하나 꺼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어제 비빔면 해가지고 마지막 입가심으로 딱 먹으려고 준비해놨는데 아, 배부르니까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고. 제가 비빔면 엄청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제 새로 나온 비빔면을 한 번씩 먹어봐요. 이게 노랗게 예쁘게 하고 싶으면 껍질 벗겨서 하시면 돼요. 안 들어서 먹는. 이게 오우씨, 오우, 껍질은 깨끗하게 갈리진 않아요. 이거 좀 잘 떨어지게 돼 있어요. 저 삼십 초 정도 빨리 꺼냈어요. 이 저번에 삼 분 삼십 초 했더니 면이 너무 커져가지고 좀 별로더라고요. 아, 삼 분 삶았는데도 면과 면이, 아, 양념장은 맛있어요. 양념장은 맛있는데 이 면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한 봉지만 살걸. 두 봉지 샀는데. <laughs> 일본으로 가는 태풍 때문에 그런가 오늘 하루 종일 흐릴 건가 봐요. 아이고. <laughs> 왜? 그래도 잡초 뽑는 게 제일 쉬워요. 그냥 앉아서 조금 조금씩 하면 되니까. 어차피 막 깔끔하게 뽑는다고 다시 안 나는 게 아니라서 저도 이제 대충대충 뽑아요. 저희 지금 잔디밭이 아니라 잡초밭이에요. 제가 종종 봄에 막 씨앗들 날라다니는 거 보여드리잖아요. 그 씨앗이 안 떨어지게 풀 잘 뽑고 잘라줘도 이게 공중으로 다른 데서 날라오는 것까지 막을 수가 없어요. 씨 맺히기 전에 얼른 뽑아가지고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그나마 <laughs> 더 번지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엄마는 하루에 십 분씩만 조금 조금씩 하면 되지 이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한번 자꾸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럼 십 분에 안 끝나요. 보통 못해도 한 시간씩은 하게 되는데 그러면 다른 일들을 제가 못 보니까 이 잡초 뽑기가 생각보다 승부욕을 많이 자극해가지고 십 분만으로 끝나지가 않아요. 차라리 할 때 하는 게 낫더라고요. 이 시기를 놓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순디가 풀 지키고 있어. 잡초 도망 못 가게 잘 지키고 있어.
아?
또 놓쳤어? 청솔 뭐 없는데? 나무에 없어 순디야. 벌레 때문에 어두나무 작살이 났어. 아, 저 있다. 먹고는 살아야 되겠고 순디 때문에. 우리 순디 나무에 못 올라가서 어떡해. 아, 미용 좀 해줘야 되겠다 다시. 이거 뽑아도 티도 안 나죠? 가자 가자. 아, 그래 동네 쪽에는 하늘이 좀 있네요. <laughs> 저희 집은 하루 종일 먹구름이어가지고 너무 어두컴컴했는데 오늘. 음, 벼 향기. 이런 벼에서 향기 나는 거 아세요? <laughs> 태풍만 안 오면 풍년이겠네요.
아, 아, 순디야 시원하다. 순디 기분 좋지, 시원해서. 시원해 산책 조금 더 하자. 응? 저, 저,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어, 저거 뭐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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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속네. <laughs> 아, 여보 써먹었는데 안 속네. 아, 제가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발연기를 했어요. 아, 리얼하게 하면 순디가 잘 따라오는데. 오늘 마음껏 해도 돼. 이렇게 봐요. 잘라내고. 사실 이 꼬리 부분이 마트에서 파는 갈치만 해요. 이 뼈가 딱 있어서 딱 걸려요. 더는 안 잘리거든요. 이렇게 칼집을 내면 나중에 가시 발라낼 때 좋아서. 이 도마가 여기 홈이 있으니까 물이 여기서 안 넘어가요. 그게 그거 좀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설거지 할 때 이거 홈 또 씻어야 돼서 좀 불편한 것도 있는데, 소금을 아주 조금만. 왜냐면 간장으로 또 졸일 거라서. 저희 쪽파인데 <laughs> 너무 가늘어. 그 수박 덩쿨 아래 심어놔서 그런가 햇빛을 많이 못 봐서 그런지 애들이 너무 가늘어. 산책 나가기 전에 다시마 담궈놓고 갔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밥하고, 아니면 다시마를 그냥 넣어줘도 돼요. 밥에도 간이 돼 있는 게 맛있어요. 쭈유 한 스푼 정도. 이거 생선 조릴 때는 여러분 생강을 꼭 넣으세요. 생강 넣으면 음식이 약간 일식집에서 하는 것 같은 맛으로 바뀌어요. 전분가루에. 어, 아, 껍질 붙었어. 이 맛있는 건데. 아, 이거 저기다. <laughs> 못하겠어. 어, 가시도 엄청나게 커. 갈치는 약하지 않다. 아, 이것도 졸여야 되잖아. 아우, 씨. 어우, 이거 또 저기다 옮겨야 되는데. 제가 요리를 막 섞어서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어, 이거 얇아서 더 어려운데. 섞어봐. 이거 두 개만 넣읍시다.
어, 제발. 응, 응. 어차피 비벼 먹을 건데. 갈치가 안 보여. 바보 아니가. 짜란. 이거는 가지 지난주 담근 건데 양념 안 하고 그냥 먹어봤어요. 맛있네요. <laughs> 양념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처음 먹는 거니까. 근데 제가 솥밥을 연어도 해보고 고등어도 해보고 지금 이 갈치가 세 번째인데 생선 솥밥이요. 생각보다 다 맛있어요. 음. 여러분, 제가 어제는 안동 한우를 먹고 오늘은 제주도 갈치를 먹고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순지가 생선을 안 좋아해서 정말 다행이야. 음. 어, 뭐야. 어, 됐다.
사실 일차를 할 때 보는 게 이번에 맞는 말을 합니다.
아, 시원해.
형편
없는데? 아, 저기 있구나. <laughs> 딱 걸렸네, 딱 걸렸어. 가자. 안 돼. <laughs> 순디 안 돼. 가자. 다람쥐, 다람쥐. 어, 저기 다람쥐. 봤어, 순디? 아, 여기는 다람쥐를 많이 보거든요, 순디가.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순디야, 저기. 어, 저기. 아이고, 잘 가네. 왜 속은 것 같아? 어, 저기! 어, 저기! 냄새 나지? 다람쥐 냄새. 어, 저기! 어, 저기! 안 봤어? 저기 봐봐. 그렇지? <laughs> 진짜 지나갔어, 이번에. 이제 집에 가자. 옳지. 아유, 잘했어. 옳지. 이거 냉동 시켜야 될 것 같아서 냉동시키기 전에 한번 다시 보여드리려고. 그냥 박스가 아니라 이것도 스티로폼, 여기도 스티로폼 돼가지고 안에 싼 거라서 되게 깔끔해요. 이게 삼중으로 보냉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 아래 아이스팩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이거 이렇게 넣으면 냉동실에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하니까 해체 작업을 좀 해야 돼요.
이 선비 세트는 그 고기 부위가 더 다양해요. 대신 양이 조금씩 좀 들어있고, 그래서 여러 종류로 뭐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 선비 세트 하셔도 돼요. 바로 해체해서 포장해서 보내는 거라서 훨씬 그 단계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산지에서 바로 여러분한테 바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옥돔찜. 그다음에 또 원집에 있는 장비를 다 총동원해서 이 사이즈가 크니까 이거 안 타겠죠? <laughs> 아, 없어. 어.
네, 돌싱이 된.
대파 많이 올릴수록 좋대. 짠. 이거 선비 세트에 들어있던 거 이백 그램. 약간 반려견 키우는 집에 선물 세트로 보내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한우라는 게 사실 가격이 있다 보니까 아무리 강아지를 사랑하지만 이걸 마음 놓고 주기가 약간 그렇거든요. 이게 강아지용으로 딱 주기 좋더라고요. 아유, 와, 이 펼쳐놓으니까 엄청 양 많죠? 아, 물을 너무 많이 했네. 앉아. 엄마 설거지 하고 줄게. 아니, 거기 앉지 말고 저 뒤로. 거기 엄마 설거지 할 건데. 순디 먹어. 먹어. 왜? 자. 왜? 먹어도 돼. 응. 흘리지 마. 뜨거워? 아, 아, 조금 뜨겁구나. 빨리 식어라. 오, 뜨거운 걸 안 해. 으. 아유, 맛있어. 엄청 작아요. 이런 게 참 안 뽑혀요.
철수, 철수.